부부들 사이에서는 그래도 좀 이런 관계나 성 이슈에 관해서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예전에는 이런 얘기를 꺼내는 것조차 힘들었지. 근데 지금은 조금 자유스러운 것 같아. 네.
음, 어떤 좀 말을 많이 하세요? 그래도 상담 오시는 분들 많으실 거 아니에요.
여자들이 제일 예민한 게 뭐냐 하면은 결혼을 하게 되면 출산을 하잖아.
그죠?
그죠? 출산을 하고 나서 첫 관계를 할 때, 아, 내가 아기를 놓고 나서 내 신체에 어떤 변화가 크게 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딱 하고 있는데 첫 관계를 했을 때 남편의 첫 마디가 여보, 아기 놓고 나서 좀 헐거워진 것 같아, 이런 얘기를 만약에 들었다.
음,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한다니까.
남편이?
그렇지.
진짜 남편이네, 그냥. 남이네.
본인이 아, 내 그 질이 많이 이완이 돼 있구나 라는 느끼는 경우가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파트너가 어, 관계를 할 때 이제 조금 힘 좀 줘서 좀 조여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두 번째가 이 피스톤 운동을 할 때 바람 빠지는 소리, 그런 질방구라고 표현하죠.
음.
또 하나는 남성이 피스톤 운동을 하는데 질벽에 닿는 느낌이 없어. 출산 전보다는 성감이 많이 떨어진 경우, 이런 경우가 대표적이죠.
그러면 그런 여성분이 왔을 때 어떤 수술이나 방법을?
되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진 해보면 아, 이완이 됐다, 안 됐다, 아, 이 정도면은 어떤 의학적인 도움이 필요하겠다, 아니면 이 정도면은 케겔 운동이라든지 다른 걸로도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겠다, 이런 걸 해서 적절하게 조언을 해드리죠.
음. 어. 음, 왜 출산을 하게 되면 그렇게 질에 문제가 생기는 건가요?
왜냐하면은 이 표면에 보이는 것이 질 점막이고 여기 빨갛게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음.
점막 바로 아래층이 근육층이거든.
음.
질이 평상시에는 남성의 성기가 삽입될 정도로 적당한 크기였었는데 그거에 몇 배나 되는 태아의 몸통이 빠져나오게 되니까 이 점막은 주름이 있어서 태아가 빠져나올 정도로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서 늘어난다고 하지만 밑에 있는 근육은 어떻게 되겠어요? 근육이 늘어나다 늘어나다 못해 찢어진다고 파열이 된단 말이에요. 늘어나다 못해 찢어져서 얇아지는데 이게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난다고 원위치로까지 돌아올까요? 잘 안 돌아오지.
음, 찢어졌으니까.
그렇죠.
그럼 이거 어떻게 찢어진 거 복구는 안 되나요?
이것이 복구하는 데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은 찢어진 근육은 회복을 하지만 원위치로까지는 돌아오지 않죠.
원위치까지는, 원래대로까지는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원래대로의 근접하게 하기 위해서는 운동을 해줘야 되는 거지.
케겔 운동.
그렇죠. 네.
음.
아, 이게 이제 케겔 운동이 사람들이 포기하고 잘 안 하는 경향이 있는데 꾸준히 하는 것이 키포인트예요.
음. 음.
네.
꾸준히 몇 년씩 하는 것보다 한 방에 빡 이렇게 수술 있나요? 그럼 <laughs> 시술이나.
그러니까 이제 어, 한 방에 하는 방법이 있죠. 이게 늘어난 질의 이 구경을 어, 수술을 통해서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이쁜이 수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쁜이 수술이 뭐냐 하면은 늘어난 진, 점막을 종이책처럼 얇게 벗겨.
음.
그런 다음에 늘어난 질 근육을 다시 당겨 가지고 이렇게 좁혀지는 게 이제 이쁜이 수술.
음. 어. 오.
전문적인 용어로는 이제 후질벽 교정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골반 근육 재건술 뭐 이렇게.
음.
얘기를 하는데, 수술이 질 구경을 좁혀주는 지름길이기는 해요. 이제, 이제 수술을 한다고 해가지고 질의 수축력도 좋아지느냐, 그건 아니에요.
음,
수술을 해서라도 케겔 운동은 평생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아, 그런데 그러면 수술을 왜 해요?
왜 해요?
그냥 운동을 하면 말지.
맞아.
왜 하냐 하면은 케겔 운동은 평생을 이렇게 해서 수축력을 강화시키는 거고, 수술은 이렇게 늘어난 질을 이렇게 좁히는 거다. 이렇게. 그러니까 당장의 효과를 보면서 케겔 운동을 해서 점점 점점 어, 더 효과를 강화시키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죠.
더 효과를. 음, 체형에 따라 질 근육에도 좀 차이가 있나요? 뭐 좀 마른 사람들은 근육이 없다고 우리 하잖아요. 그럼 또 질 근육도 많이 없고 이런 게 있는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타고난 게 있고 골반의 크기, 성장 환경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다.
음,
그 산고를 겪어가지고 애를 낳는데 그 상태를 가지고 애 놓고 나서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 정말 이 출산하고 난 후에는 절대로 그런 말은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어, 쥐새끼 낳아줬는데 지금.
어? 그렇지.